자, 지금 수리하는 작업은요, 핸들 목 부분이 철판이 다 찢어져서 이렇게 들려버려서 다 놀아버리는 경우가 있었어요. 그래서 거의 프레임이 교체하자면 안 될 상황이었는데요. 이 부분 잡기 위해서 다 이렇게 휘어진 거 다 잡았고요. 찢어진 부분은 용접도 했고요. 그 다음에 다시는 이 구멍이 이미 넓어졌어요. 원래 구멍이 이렇게 안 큰 건데, 그래서 암만 나사를 박아봐야 고정이 안 되기 때문에 뒤쪽에서 와샤처럼 이렇게 철판 두꺼운 거를 대서 나사를 용접을 했죠. 예, 그래서 뒷부분에서 와샤 이거를 대고, 예, 아래에다 대고 이제 다시 고정하니까 이렇게 두꺼운 걸로 용접까지 했으니까 아마 목 부분은 튼튼하게 될 걸로 봅니다. 지금 이렇게 용접을 하려면 화재 위험도 있어서 용접을 외주를 주니까 뭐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제가 원하는 만큼 정교하게 하지도 않아서요. 이제는 저희가 직접 용접까지 손대기로 해서 지금 용접까지 마쳤습니다. 그리고 다 내 맘대로 만드니까 너무도 좋네요. 예, 이거 또 여러 사람 손을 거치면 확실히 불편했거든요. 갖고 가고 갖고 오고 하는 게요. 자, 이제는 목 부위 부러져도 걱정 없겠습니다. 이제는요.